대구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매우 유익한 생선입니다. 영양이 풍부하고 칼로리가 낮아 건강을 개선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선택이죠. 여기 대구의 열한 가지 놀라운 건강상 이점을 소개합니다. 고단백질 함유. 대구는 양질의 저지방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한 번의 섭취로 일일 단백질 필요량의 상당 부분을 제공하면서도 다른 고단백 식품처럼 지방 함량이 높지 않습니다. 칼로리가 낮음. 칼로리를 관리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대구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칼로리가 적어 체중 관리나 저칼로리 식단에 적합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 대구에는 비타민 비십이, 비타민 디, 인, 셀레늄 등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뼈를 튼튼하게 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며 뇌 기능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심장 건강 증진. 대구에는 염증을 줄이고 혈압을 낮추며 심장병 위험을 감소시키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피부 건강 촉진. 대구에 함유된 오메가삼 지방산과 비타민 디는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삼는 피부의 건조함과 염증을 줄여주고 비타민 디는 피부 세포의 성장과 회복을 촉진합니다. 뇌 기능 강화. 대구의 오메가삼 지방산, 특히 디에이치에이는 뇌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인지 기능을 지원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며 알츠하이머와 같은 신경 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뼈를 튼튼하게 함. 대구에는 비타민 디와 인이 풍부하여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골다공증과 같은 뼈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분 개선 및 스트레스 감소. 대구에 포함된 오메가삼 지방산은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지방산은 우울증과 불안 증상을 줄이고 전반적인 정서적 안정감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면역 체계 강화. 대구에 함유된 셀레늄은 건강한 면역 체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항산화제는 체내의 유해한 자유 라디칼로부터 보호하고 면역 반응을 지원합니다. 눈 건강에 좋음. 대구에는 비타민 에이가 포함되어 있어 건강한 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노화로 인한 황반변성이나 야맹증과 같은 눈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체중 감량에 도움. 대구는 칼로리가 낮고 단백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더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잦은 간식 섭취를 줄이는데 도움을 주어 체중 감량에 적합한 식품입니다. 대구를 식단에 포함하면 뇌 기능 강화부터 심장 건강 증진까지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영양이 풍부하면서도 칼로리가 낮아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선택입니다.